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백세 친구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여러분, 혹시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들 보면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어먼가 예전 같지 않은데 혹시 치매 아닐까 이런 걱정 말이에요. 저는 내과 전문의 김민기입니다. 올해로 의사 생활 이십 년째 접어들었고요. 그동안 정말 수많은 어르신들을 진료하면서 치매 환자분들도 정말 많이 봤어요. 오늘은 여러분께 치매 초기 증상 열 가지를 정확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스스로 또는 부모님이 치매 초기인지 아닌지 체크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먼저 여러분께 한 분을 소개하고 싶어요. 제 환자분 중에 이순자 할머니라는 분이 계세요. 지금 칠십팔 세시거든요. 이 년 전에 처음 저희 병원에 오셨을 때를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해요. 그날 할머니 따님이 할머니를 모시고 오셨어요. 따님 얼굴이 정말 걱정스러워 보이더라고요. 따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선생님, 우리 엄마가 요즘 너무 이상해요. 예전 같지 않아요. 뭔가 많이 변한 것 같은데 혹시 치매 아닐까요? 그래서 제가 할머니한테 여쭤봤어요. 할머니 요즘 어떠세요? 불편한 거 있으세요? 그랬더니 할머니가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아니, 난 멀쩡한데 얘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자꾸 나보고 병원 가자고 하고 나 정상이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치매의 특징이에요. 본인은 잘 모르세요. 오히려 가족들이 먼저 알아차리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시고 부모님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치매는 조기에 발견하면 진행을 늦출 수 있거든요. 빨리 발견할수록 좋아요. 그럼 본격적으로 치매 초기 증상 열 가지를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메모 준비하시고요. 부모님 떠올리면서 들어보세요. 세 개 이상 해당되면 정말 병원 가보셔야 해요. 농담 아니고 진짜로요. 첫 번째 증상은 최근 일을 기억 못하는 거예요. 이게 가장 흔한 초기 증상이거든요. 여러분 나이 들면 누구나 깜빡깜빡 하잖아요. 그런데 정상적인 노화랑 치매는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 정상적인 노화는 힌트를 주면 기억해내요. 예를 들어서 아, 어제 뭐 먹었더라 했을 때 누가 어제 김치찌개 먹었잖아 하면 아, 맞다, 김치찌개 먹었지 이렇게 기억이 나요. 그런데 치매는 힌트를 줘도 기억을 못해요. 아예 그 사건 자체가 머릿속에서 지워진 거예요. 어제 밥 먹은 것 자체를 기억 못하는 거죠. 이순자 할머니도 그러셨어요. 따님이 엄마 어제 우리 같이 마트 갔잖아요.
뭐 샀는지 기억나세요? 했더니 할머니가 뭔 소리야, 우리 어제 마트 안 갔는데 이러시는 거예요. 따님이 사진까지 보여드렸대요. 그래도 기억을 못 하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치매의 특징이에요. 최근에 있었던 일을 통째로 잊어버리는 거죠. 그런데 신기한 게 뭐냐면 옛날 일은 엄청 잘 기억하세요. 사십 년 전, 오십 년 전 일은 어제 일처럼 생생하게 얘기하세요. 그런데 한 시간 전, 삼십 분 전 일은 까맣게 잊어버려요. 이게 치매의 특징이에요. 뇌에서 새로운 기억을 저장하는 부분이 먼저 망가지거든요. 그래서 최근 기억부터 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님이 아침에 뭐 드셨어요? 물어봤을 때 기억 못 하시면 이거 의심해 봐야 해요. 오늘 아침에 누가 왔다 갔어요? 했을 때 그런 사람 없었는데 이러시면 위험한 거예요. 병원 가보셔야 해요. 두 번째 증상은 같은 질문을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이것도 정말 흔해요. 치매 초기에 가족들이 제일 먼저 알아차리는 게 이거거든요. 아까 물어본 걸 오 분 후에 또 물어보세요. 그리고 십 분 후에 또 물어보고 하루에 같은 질문을 열 번, 스무 번 해요. 예를 들어서 아들이 언제 온대 이렇게 물어보세요. 가족이 대답해줘요. 아들이 이따 저녁에 온대요. 그러면 할머니가 아 그래 알았어 하세요. 그런데 오 분 후에 또 물어봐요. 아들이 언제 온대 또 대답해줘요. 이따 저녁에 온대요. 그러면 또 아 그래 알았어 하세요. 그리고 또 오 분 후에 또 물어보세요. 아들이 언제 온대 이게 반복되는 거예요. 왜 이럴까요? 아까 들은 걸 기억을 못하니까 그래요. 방금 들었던 대답이 뇌에 저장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은 처음 물어보는 줄 아는 거죠. 가족들은 정말 힘들어요. 같은 대답을 하루에 수십 번 해야 하니까요. 짜증이 나죠. 그런데 화내시면 안 돼요. 할머니, 할아버지 잘못이 아니에요. 뇌가 아픈 거예요. 이순자 할머니도 그러셨어요. 따님한테 너 오늘 몇 시에 가냐고 하루에 열다섯 번을 물어보셨대요. 따님이 처음엔 착하게 대답했대요. 엄마 저 다섯 시에 가요 그랬는데 계속 반복되니까 나중엔 짜증이 났대요. 엄마 아까 말했잖아요. 다섯 시에 간다고 했잖아요. 그랬더니 할머니가 서운해하시면서 난 그런 얘기 들은 적 없는데 너 왜 거짓말하냐고 하셨대요. 이게 바로 치매예요. 여러분 부모님이 같은 질문 반복하시면 절대 화내지 마세요. 인내심을 갖고 계속 대답해 드려야 해요. 그리고 병원에 모시고 가보세요. 이게 치매 초기 증상 중에 정말 확실한 거거든요. 세 번째 증상은 물건을 자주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것도 이상한 데다 놓고 찾아요. 누구나 물건 잃어버리잖아요.
그런데 치매는 좀 달라요. 정상적인 사람은 안경을 어디 뒀더라 했을 때 대충 찾을 곳이 예상이 돼요. 책상 위 아니면 침대 옆 이렇게 생각나잖아요. 그런데 치매 환자는 전혀 엉뚱한 데다 놓아요. 예를 들면 지갑을 냉장고에 넣어놔요. 안경을 신발장에 넣어놔요. 리모컨을 화장실에 놓고 와요. 휴대폰을 쌀독에 넣어놔요. 정말 상상도 못할 곳에 물건을 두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뇌에서 논리적인 판단을 하는 부분이 망가지니까 그래요. 물건을 제자리에 놓는다는 개념 자체가 사라지는 거죠. 더 심각한 건 그걸 찾을 때예요. 자기가 어디 뒀는지 기억을 못하니까 누군가 훔쳐갔다고 생각해요. 이게 또 큰 문제예요. 가족한테 누가 내 지갑 가져갔지, 너 가져갔지 이러면서 의심을 해요. 며느리한테 너 내 돈 훔쳐갔지 이러면서 의심하는 거예요. 며느리는 정말 억울하죠. 안 가져갔는데 의심받으니까요. 이순자 할머니도 그러셨어요. 통장을 어디 숨겨놨는데 어디 뒀는지 까먹으신 거예요. 그래서 며느리한테 너 내 통장 가져갔지 이러면서 화를 내셨대요. 며느리는 정말 억울했죠. 안 가져갔는데 도둑 취급받으니까요. 나중에 찾아보니까 신발장 제일 안쪽에 통장이 있었대요. 할머니가 거기다 숨겨놓으신 건데 본인은 기억을 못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님이 물건 자주 잃어버리시고 이상한 데서 나오고 자꾸 누가 훔쳐갔다고 하시면 이것도 치매 의심해 봐야 해요. 특히 가족을 의심하기 시작하면 정말 위험한 신호예요. 빨리 병원 가보셔야 합니다. 네 번째 증상은 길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이게 정말 무섭거든요. 집 근처에서 길을 잃어버려요. 평생 살던 동네에서요. 이해가 안 되시죠? 그런데 치매 환자한테는 이런 일이 일어나요. 뇌에서 공간을 인식하는 부분이 망가지니까 그래요. 예를 들어서 집에서 오 분 거리 슈퍼에 갔다가 집을 못 찾아요. 삼십 년을 살던 집인데요. 평생 다니던 길인데 갑자기 낯설어지는 거예요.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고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할지 모르겠고 정말 무섭죠. 본인도 엄청 무서워요. 이순자 할머니도 그러셨어요. 집 근처 시장에 장 보러 가셨다가 집을 못 찾으신 거예요. 두 시간 동안 동네를 헤매셨대요. 다행히 아는 분이 발견해서 집에 데려다 주셨는데 할머니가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본인도 왜 이러는지 모르겠고 집이 어딘지도 모르겠고 정말 공포스러웠을 거예요. 더 무서운 건 계절도 헷갈리고 시간도 헷갈려요. 한여름인데 겨울옷을 입고 나가려고 해요. 저녁인데 아침인 줄 알고 아침 먹으려고 해요. 어제 일어난 일을 오늘 일어난 일로 착각하기도 하고요. 이게 다 뇌에서 시간과 공간을 인식하는 부분이 망가져서 그래요.
여러분 부모님이 집 근처에서 길을 잃으신 적 있으면 정말 심각하게 받아들이셔야 해요. 이건 치매가 꽤 진행된 거거든요. 바로 병원 가셔야 해요. 그리고 배회 가능성이 있으니까 미리 경찰서에 지문 등록도 해 놓으시고 지피에스 같은 거 활용하시는 것도 좋아요. 다섯 번째 증상은 시간과 날짜를 헷갈리는 거예요. 오늘이 며칠인지 무슨 요일인지 몇 월인지 이런 걸 자주 까먹어요. 이것도 초기 증상 중에 흔한 거예요. 우리도 가끔 오늘이 무슨 요일이더라 하잖아요. 그런데 금방 생각나죠. 달력 보거나 핸드폰 보면 아, 오늘 수요일이구나 알게 되잖아요. 그런데 치매 환자는 달력을 봐도 이해를 못해요. 숫자를 봐도 오늘이 며칠인지 파악이 안 되는 거예요. 뇌에서 정보를 처리하는 능력이 떨어지니까요. 손주가 다음 주에 온다고 했어요. 그러면 다음 주가 언제인지를 몰라요. 내일인지 한 달 뒤인지 개념이 없어요. 시간의 흐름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죠. 어제, 오늘, 내일 이런 개념도 헷갈려요. 이순자 할머니도 그러셨어요. 따님이 엄마 오늘 무슨 요일이에요? 물어봤더니 대답을 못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달력을 보여드렸는데도 이해를 못 하셨대요. 숫자를 봐도 그게 무슨 의미인지 파악이 안 되신 거죠. 그리고 계절도 헷갈리셨어요. 한여름인데 지금 겨울 아니냐고 물어보시고 창밖에 눈이 와야 하는 거 아니냐고 하시고요. 시간 개념이 없어지면 약도 제때 못 먹어요. 식사 시간도 놓치고요. 이게 건강에 정말 안 좋거든요. 그래서 가족들이 더 신경 써야 해요. 약 챙겨드리고 밥 챙겨드리고요. 여러분 부모님한테 오늘 며칠이에요? 무슨 요일이에요? 물어보세요. 대답 못 하시면 이것도 치매 의심해 봐야 해요. 특히 계절을 헷갈리시면 더 심각한 거예요. 여섯 번째 증상은 판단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정말 위험해요. 왜냐하면 사기를 당할 수도 있고 돈을 잘못 쓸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한여름에 두꺼운 패딩을 입고 나가려고 해요. 한겨울에 반팔을 입으려고 해요. 날씨에 맞는 옷을 고르는 판단력이 없어지는 거죠. 색깔도 이상하게 매치해요. 빨간색 바지에 초록색 윗도리 이렇게 입고 나가려고 해요. 본인은 이상한 줄 모르세요. 더 심각한 건 돈 문제예요. 돈 계산을 못해요. 만 원짜리 물건 사는데 십만 원을 내요. 거스름돈을 얼마 받아야 하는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사기꾼들한테 당하기 쉬워요. 전화로 사기 치는 사람들 있잖아요. 보이스피싱 그런 거요. 정상적인 사람은 이상하다 싶으면 안 넘어가는데 치매 환자는 판단력이 없으니까 그대로 당해요. 이순자 할머니도 그러셨어요. 다단계 판매원이 찾아왔는데 그 사람 말을 그대로 믿으시고 오백만 원을 주셨대요. 건강식품 산다고요. 따님이 나중에 알고 깜짝 놀라서 환불받으려고 했는데 이미 늦었대요. 할머니가 계약서에 도장까지 찍으신 거예요. 판단력이 떨어지니까 무엇이 맞고 틀린지 구분을 못 하시는 거죠. 그리고 위생관념도 떨어져요. 며칠씩 씻지 않아도 본인은 모르세요. 옷을 며칠째 같은 걸 입어도 괜찮다고 생각하세요. 이런 것도 다 판단력 저하 때문이에요. 여러분 부모님이 이상한 옷을 입고 나가시거나 돈을 이상하게 쓰시거나 위생을 안 챙기시면 이것도 치매 증상이에요. 특히 사기를 당하셨다면 정말 심각하게 생각하셔야 해요. 판단력이 많이 떨어진 거거든요. 일곱 번째 증상은 말이 잘 안 나오는 거예요. 의학 용어로는 실어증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냉장고를 가리키면서 저기 그거 저기 뭐더라 저기 음식 넣는 거 이렇게 애둘러 표현해요. 냉장고라는 단어가 입에서 맴돌기만 하고 나오지 않는 거예요. 티비를 가리키면서 저기 그거 보는 거 이렇게 설명하고요. 전화기를 가리키면서 저기 그거 소리 나는 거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대화를 하다가 갑자기 멈춰요. 다음에 할 말을 까먹어 버려서요. 뭔 얘기하려고 했더라 이러면서 생각을 하는데 기억이 안 나는 거죠. 그래서 대화가 자꾸 끊겨요. 맥락이 안 이어져요. 이순자 할머니도 그러셨어요. 저한테 선생님, 저기 그거 있잖아요. 아침에 먹는 거요. 하얀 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밥 말씀하시는 거예요. 했더니 맞아요. 그거 그거 이러시는 거예요. 밥이라는 단어가 생각이 안 나신 거죠. 심해지면 문장 자체를 못 만들어요. 단어 몇 개만 나열하고 끝나요. 엄마 밥 먹어 이렇게 세 단어로만 말하고 긴 문장은 못 만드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의사소통이 정말 힘들어져요. 여러분 부모님이 대화할 때 자꾸 저기 그거 이렇게 말씀하시면 주의 깊게 보셔야 해요. 특히 간단한 단어도 생각이 안 나시면 치매가 꽤 진행된 거예요. 빨리 병원 가보세요. 여덟 번째 증상은 성격이 변하는 거예요. 이게 가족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부분이에요. 평생 착하게 사셨던 분이 갑자기 화를 내고 의심하고 공격적으로 변해요. 예를 들어서 원래 온화하고 조용하셨던 분이 갑자기 소리를 지르고 화를 내요. 사소한 일에도 폭발하고 가족한테 욕을 하기도 해요. 며느리를 의심하고 도둑 취급하고 손주들한테 소리를 지르고요. 이게 다 뇌가 망가지면서 감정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의심이 많아져요. 가족들이 다 나를 무시한다, 나를 싫어한다, 이렇게 생각해요. 피해망상이 생기는 거죠. 며느리가 나를 죽이려고 한다, 음식에 독을 탔다, 이런 생각까지 하기도 해요. 정말 황당하죠. 그런데 본인은 진짜라고 믿어요. 이순자 할머니도 그러셨어요. 원래 정말 착하신 분이었대요. 평생 화 한번 안 내시고 누구한테나 친절하셨던 분인데 치매가 오면서 완전히 달라지셨대요. 따님한테 소리 지르고 며느리 의심하고 손주들한테 화내고요. 따님이 정말 슬퍼하셨어요. 우리 엄마가 원래 이런 분이 아닌데 왜 이렇게 변하셨을까 하면서요. 그런데 이해하셔야 해요. 어머니 잘못이 아니에요. 뇌가 아픈 거예요. 감정을 조절하는 뇌 부분이 망가지니까 본인도 어쩔 수 없는 거예요. 화내고 싶어서 화내는 게 아니고 의심하고 싶어서 의심하는 게 아니에요. 뇌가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님 성격이 갑자기 변하셨다면 이것도 치매 의심해 봐야 해요. 특히 원래와 정반대로 변하셨다면 더 의심스러운 거예요. 화내시고 의심하시는 게 다 병 때문이에요. 이해하시고 참으셔야 해요. 아홉 번째 증상은 관심사가 사라지는 거예요. 원래 좋아하시던 것들에 흥미를 잃어버려요. 이게 우울증하고 비슷해서 헷갈리시는 분들 많은데요. 치매도 이런 증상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평생 좋아하시던 드라마를 안 봐요. 재미없대요. 친구 만나는 것도 귀찮아하세요. 예전엔 친구들이랑 만나는 게 제일 즐거웠는데 이제 집에만 있으려고 해요. 취미 생활도 다 그만둬요. 화투도 안 치고 노래방도 안 가고 그냥 하루 종일 멍하니 앉아 계세요. 왜 그럴까요? 뇌 기능이 떨어지니까 뭘 해도 재미가 없는 거예요. 새로운 자극에 반응하는 능력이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무기력해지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해요. 가족들이 나가자고 해도 싫다고 하고 집에만 있으려고 해요. 이순자 할머니도 그러셨어요. 원래 노래방 가는 걸 엄청 좋아하셨대요. 일주일에 세 번씩 친구들이랑 노래방 가셨는데 어느 날부터 안 가시는 거예요. 따님이 엄마 노래방 안 가세요. 왜요 했더니 재미없어 뭐 하러 가 이러시는 거예요. 그리고 친구들 만나는 것도 다 끊으셨대요. 그냥 집에서 티비만 보고 계시는데 티비도 제대로 안 보고 그냥 멍하니 앉아 계셨대요. 이렇게 되면 사회생활이 끊겨요. 친구도 안 만나고 외출도 안 하고 집에만 있으니까 더 빨리 나빠져요. 뇌를 자극하는 게 없으니까요. 그래서 가족들이 억지로라도 나가시게 해야 해요. 외출하시게 하고 사람 만나시게 하고 뭐라도 하시게 해야 해요.
여러분 부모님이 좋아하시던 걸 갑자기 안 하시면 이것도 치매 신호예요. 무기력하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하시면 의심해 봐야 해요. 우울증일 수도 있고 치매일 수도 있으니까 병원 가보셔야 해요. 열 번째 마지막 증상은 일상생활을 못하는 거예요. 평생 해오던 익숙한 일을 갑자기 못해요. 이게 정말 결정적인 증상이에요. 예를 들어서 평생 요리를 하셨던 분이 갑자기 요리를 못해요. 국을 끓이는데 뭘 넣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순서도 헷갈리고 방법도 까먹고요. 밥을 하는데 물을 안 넣고 밥솥을 돌리기도 해요. 가스불 켜놓고 깜빡해서 냄비를 태우기도 하고요. 정말 위험하죠. 세탁기도 못 돌려요. 평생 써오던 세탁기인데 갑자기 사용법을 까먹어요. 버튼을 어떻게 눌러야 할지 모르겠는 거예요. 리모컨도 못 써요. 티비 켜는 것도 못하고 전화 거는 것도 헷갈려요. 이순자 할머니도 그러셨어요. 평생 요리를 정말 잘하셨던 분인데 어느 날부터 요리를 못하시는 거예요. 된장찌개 끓이는데 된장을 안 넣으셨대요. 그냥 물만 끓이고 계셨대요. 따님이 엄마 된장은요 했더니 아 깜빡했네 이러시는 거예요. 그리고 밥을 하는데 쌀을 안 씻고 그냥 밥솥에 넣으셨대요. 물도 안 넣으시고요. 이런 일이 반복되니까 따님이 정말 걱정이 되셨대요. 더 위험한 건 가스불이에요. 불 켜놓고 까먹으면 정말 큰일 나잖아요. 실제로 치매 환자 때문에 화재 사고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가족들이 정말 조심해야 해요. 가스 차단기 같은 거 설치하시는 것도 좋아요. 여러분 부모님이 평생 해오시던 일을 갑자기 못하시면 이게 제일 심각한 신호예요. 바로 병원 가셔야 해요. 치매가 꽤 진행된 거거든요. 더 늦기 전에 빨리 치료 시작하셔야 해요. 자, 여기까지 치매 초기 증상 열 가지를 다 알려드렸어요. 하나씩 다시 정리해 볼게요. 첫째, 최근 일을 기억 못해요. 둘째, 같은 질문을 계속 반복해요. 셋째, 물건을 이상한 데다 놓고 찾아요. 넷째, 길을 잃어버려요. 다섯째, 시간과 날짜를 헷갈려요. 여섯째, 판단력이 떨어져요. 일곱째, 말이 잘 안 나와요. 여덟째, 성격이 변해요. 아홉째, 관심사가 사라져요. 열째, 일상생활을 못해요. 여러분 부모님이 이 중에서 세 개 이상 해당되시면 정말 병원 가보셔야 해요. 치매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빨리 발견할수록 좋아요. 조기에 발견하면 진행을 늦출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병원에 가셔야 하는데요. 어느 병원에 가야 할까요? 신경과나 정신건강의학과에 가시면 돼요. 큰 병원 말고 동네 병원도 괜찮아요. 일단 가까운 병원에 가셔서 검사 받으시면 돼요. 병원에 가시면 뭘 할까요? 먼저 문진을 해요. 의사가 여러 가지 질문을 해요.
오늘이 며칠이에요? 여기가 어디예요? 백에서 칠십 빼보세요. 이런 간단한 질문들이에요. 이걸 간이 정신상태 검사라고 하는데요. 영어로는 엠엠에스이라고 해요. 삼십 점 만점에 이십사 점 이상이면 정상이고 이십삼 점 이하면 치매 의심이에요. 그 다음에 뇌사진을 찍어요. 엠알아이나 씨티를 찍는 거죠. 뇌가 얼마나 쪼그라들었는지, 혈관은 괜찮은지 확인하는 거예요. 치매는 뇌가 쪼그라들거든요. 특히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라는 부분이 작아져요. 그걸 사진으로 확인하는 거예요. 그리고 필요하면 혈액 검사도 해요. 갑상선 기능이 떨어져도 치매 비슷한 증상이 나올 수 있거든요. 비타민 부족해도 그렇고요. 그래서 혈액 검사로 다른 원인은 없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검사 결과 치매로 판정되면 어떻게 할까요? 일단 약을 드셔야 해요. 치매 치료제가 있어요. 완치는 안 되지만 진행을 늦출 수는 있어요. 빨리 시작할수록 효과가 좋고요. 약은 꾸준히 드셔야 해요. 중간에 끊으면 안 돼요. 그리고 치매안심센터를 이용하세요. 전국 보건소마다 다 있어요. 무료로 검사도 해주고 프로그램도 운영해요. 인지훈련 프로그램 같은 거요. 뇌를 자극하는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 거예요. 퍼즐 맞추기, 그림 그리기, 노래 부르기 이런 거요. 이런 걸 꾸준히 하면 도움이 돼요. 가족들도 준비하셔야 해요. 치매는 환자 혼자 감당할 수 있는 병이 아니거든요. 가족 모두가 함께 대응해야 해요. 특히 주 돌봄자가 너무 힘드니까 가족들이 돌아가면서 돌봐야 해요. 한 사람한테만 맡기면 그 사람이 우울증 걸려요. 그리고 장기요양보험 신청하세요. 등급 받으면 요양보호사 도움도 받을 수 있고 주간보호센터도 이용할 수 있어요. 혼자 다 감당하려고 하지 마시고 사회적 도움을 받으세요. 제일 중요한 건 화내지 않는 거예요. 치매 환자한테 화내봤자 소용없어요. 본인도 어쩔 수 없는 거거든요. 내가 아픈 건데. 어떻게 해요? 이해하시고 참으셔야 해요. 같은 말. 백 번 물어보면 백 번 대답해 주세요. 물건 없어졌다고 하면 같이 찾아주세요. 길 잃어버리면 데려다 주세요. 화내지 마시고 사랑으로 대하세요. 그리고 예방도 중요해요. 아직 치매 안 오신 분들은 예방하셔야 해요. 어떻게 예방할까요? 첫째, 뇌를 많이 쓰세요. 책 읽고 글 쓰고 퍼즐 맞추고 새로운 거 배우고 이런 거 많이 하세요. 뇌를 자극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평생 공부하세요. 둘째, 운동하세요. 하루 삼십 분 이상 걸으세요. 운동이 뇌에 정말 좋아요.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뇌세포가 건강해져요. 일주일에 오 일 이상 걸으시면 치매 위험이 절반으로 줄어요. 셋째, 사람 만나세요. 사회활동 많이 하세요. 친구 만나고 동호회 활동하고 봉사활동하고 이런 거 많이 하세요. 집에만 있으면 치매 빨리 와요. 밖에 나가서 사람 만나세요.
넷째, 건강한 음식 드세요. 등푸른 생선, 채소, 과일 이런 거 많이 드시고 설탕, 트랜스 지방 이런 거 줄이세요. 특히 등푸른 생선이 뇌에 정말 좋아요. 일주일에 세 번 이상 드세요. 다섯째, 술, 담배 끊으세요. 술, 담배가 뇌세포 죽여요. 특히 과음은 정말 안 좋아요. 치매 위험 엄청 올라가요. 술은 적당히 마시거나 아예 안 마시는 게 좋아요. 여섯째, 스트레스 관리하세요. 스트레스가 뇌에 정말 안 좋아요. 명상하고 요가하고 취미 생활하고 이런 걸로 스트레스 풀으세요. 웃는 것도 좋아요. 많이 웃으세요. 일곱째, 잠 잘 자세요. 하루 일곱 시간 이상 주무세요. 자는 동안 뇌가 회복되거든요. 수면이 부족하면 치매 위험 올라가요. 밤에 푹 주무세요. 여덟째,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관리하세요. 이런 게 높으면 뇌혈관이 막혀요. 혈관성 치매가 올 수 있어요. 정기적으로 검사하시고 관리하세요. 이렇게만 하셔도 치매 위험을 많이 줄일 수 있어요. 예방이 제일 중요해요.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이순자 할머니는 지금 어떻게 되셨을까요? 이 년 전에 치매 진단받으셨는데요. 다행히 초기에 발견했어요. 따님이 빨리 병원에 모시고 와서요. 지금 약 드시면서 치매안심센터도 다니세요. 일주일에 세 번 센터 가셔서 인지훈련도 하시고 다른 어르신들이랑 활동도 하시고요. 물론 완전히 좋아지진 않았어요. 치매는 완치가 안 되거든요. 그래도 진행이 많이 늦춰졌어요. 이 년 전이랑 비교하면 크게 나빠지지 않으셨어요. 약을 안 드셨으면 훨씬 심해졌을 텐데 꾸준히 관리하니까 천천히 진행되는 거죠. 따님도 이제 많이 적응하셨어요. 처음엔 정말 힘들어 하셨는데 이제는 엄마 상태를 이해하시고 화내지 않으시고 사랑으로 대하세요. 같은 질문 백 번 해도 백 번 대답해 주시고 물건 없어졌다고 하면 같이 찾아주시고요. 이게 중요해요. 치매는 환자도 힘들지만 가족이 더 힘들어요. 그래서 가족들이 서로 도와야 해요. 혼자 감당하려고 하지 말고 도움을 받으세요. 부끄러운 병 아니에요. 누구나 걸릴 수 있는 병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영상 정말 중요하니까 꼭 저장해 두세요. 그리고 부모님 모시고 계신 분들은 부모님 한번 체크해 보세요. 세 개 이상 해당되면 꼭 병원 가보세요. 빨리 발견할수록 좋아요. 혹시 이미 치매 진단받으신 분들 계시면 너무 절망하지 마세요. 약 먹고 꾸준히 관리하면 진행을 늦출 수 있어요. 운동하시고 뇌에 자극하는 활동 많이 하시고 사람 만나시고 건강한 음식 드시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포기하지 마세요. 그리고 돌봄 가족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세요. 제가 환자분들 보면서 느끼는 건데요.
돌봄 가족이 정말 대단하세요. 환자보다 더 힘든 게 가족이거든요. 화도 나고 지치고 우울하고 그렇죠. 당연해요. 그런데 참으시고 계속 돌보시잖아요. 정말 대단하세요. 존경스러워요. 너무 힘들면 꼭 도움 받으세요. 치매 가족 모임 같은 것도 있어요. 거기 가시면 같은 처지의 사람들 만나서 위로도 받고 정보도 얻고 그러실 수 있어요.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도움 받으세요. 여러분, 치매는 무서운 병이에요. 본인도 힘들고 가족도 힘들고 정말 힘든 병이에요. 그런데 예방할 수 있고 진행을 늦출 수도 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희망을 가지세요. 오늘 알려드린 열 가지 증상 꼭 기억하시고요. 부모님 체크해 보세요. 그리고 예방법도 실천하세요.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댓글로 여러분 부모님 상태도 알려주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질문도 해주세요. 제가 최대한 답변 드릴게요. 그리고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부모님 모시고 계신 친구분들한테, 가족들한테 꼭 공유해 주세요. 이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부모님을 살릴 수도 있어요. 조기 발견하게 도와줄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치매 예방하는 음식 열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매일 먹으면 뇌가 건강해지는 음식들이요. 정말 유익한 내용이니까 놓치지 마세요. 구독하시면 바로 알림 갈 거예요. 그 다음 영상에서는 치매 진행 늦추는 두뇌 운동도 알려드릴 거예요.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운동들이요. 따라 하시면 뇌가 젊어져요. 여러분, 치매는 관리할 수 있어요. 예방할 수 있어요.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준비하세요. 건강한 노년 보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 부모님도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